자, 36번 볼게요. 일단 36번의 주제는 비즈니스 활동은 디지털로 전환을 하게 되면 환경에 미친 영향이 줄어들기는 하지만 여전히 환경에 대한 위협은 존재한다. 자, 한번 볼게요. 일단 박스 안 보면 as로 시작하는 부사절을 형광펜으로 표시해놨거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그리고 shift A to B 하면은 A를 B로 전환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죠. 이렇게 됐지? 자, 36번 처음 보면은 여기서 비즈니스는 기업이야. 기업이 몇몇 핵심적인 비즈니스 활동을 판매, 마케팅 또는 파일 보관과 같은 그러한 것을 디지털로 뭐 하면 따라 바꿈에 따라. 그 다음 가주어 진주어니까 여기 먼저 해석을 해야 돼요. 환경에 대한 영향은 덜 부정적이게 될 것이라고 뭐 되어진다? 여기 수동태인 거 보이죠? 추정되어진다. 여기까지 됐지? 그러니까 기업이 판매라든지 마케팅이라든지 또는 파일 보관과 같은 어떤 핵심적인 비즈니스 활동을 디지털로 바꾸면서 환경에 오염을 덜 시킬 거라고 그렇게 추정이 되어진대. 그 다음 넘어가서 하지만, 하지만이 나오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내용이 나올 것 같죠? 하지만 디지털 비즈니스 활동은 여전히 환경에 위협을 할 수 있다. 위협을 줄 수 있다. 어떤 경우에서 디지털 비즈니스의 해악은, 안 좋은 면은 훨씬 더 위험할 수도 있대. 오히려 디지털로 하는 기업 활동이 더 환경에 해를 끼칠 때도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 다음 넘어가서 a few 뒤에는 뭐가 온다? 복수명사가 온다. 그래서 decade에 s 붙어 있는 거 보이죠? 그래서 몇십 년 전에 사무실들은 used to 동사의 원형 하면 동사의 원형 하곤 했다 이렇게 해석이 되지. 그래서 몇십 년 전에 사무실들은 훨씬 더 많은 종이 쓰레기를 가지곤 했었다. 끊고 그 이유가 뭐겠어? 왜냐하면 모든 문서들이 종이를 기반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랬겠지. 그 다음 넘어가서 when으로 시작한 내용이 when부터 여기까지고 shift from A to B, A에서 B로 전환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거든. 직장이 종이를 디지털 문서, 송장 그리고 이메일로 바꾸었을 때 이것은 나무를 보호하는 유망한 단계였다. 그래서 종이를 쓰다가 이제 디지털화 하면서 이거는 종이를 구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식이었대. 하지만, 하지만이 나왔으니까 마찬가지로 좀 뭔가 다르다는 얘기가 나오겠지. 하지만 of로 시작하는 전치사구 괄호, for로 시작하는 전치사구 괄호, 괄호가 두 개니까 뒤에서부터 해석을 해야 되겠지.
환경에 대한 인터넷과 그리고 전기의 대가는 간과되어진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전기가 미치는 영향이 많다는 얘기야. 간과한다는 건 소홀히 되어지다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최근에 와이어드라는 어떤 잡지의 보고서는 that절이라고 발표했대요. 뭐라고 발표했냐면 대부분의 데이터 센터들의 에너지 원천이 화석연료라는 것을 발표했대. 화석연료라는 거는 뭐 석탄 같은 거, 석유 같은 걸 얘기하잖아. 그래서 데이터 센터를 운영을 할 때 에너지가 필요한데 그 에너지의 원천이 화석연료였대. 자, 그 다음 넘어가서 구체적으로 화석연료를 어떤 식으로 데이터 센터가 사용을 하는지가 A에 나오거든. When으로 시작하는 내용이 여기까지예요. 자, 그럼 여기에서 동사가 뭐야? 저장하다가 동사지. 자, 우리가 클라우드에 더 큰 데이터를 저장을 할 때 증가되어진 이산화, 아, 이산화탄 탄소죠. 증가되어진 탄소 배출량은 한 다음에 얘가 동사거든. 동사 뒤에 명사 나오고 형용사 나오면 이거 몇 형식이다? 5형식이다. 그러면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하게 만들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지. 증가되어진 탄소 배출량은 우리의 파란 구름을 회색으로 만든다. 그냥 넘어가서 이메일의 탄소 발자국은 비교급 나오니까 어디부터 해석한다? 뒷부분부터 해석을 한다. 그리고 뒷부분에 보면은 이 편지라는 단어를 sent부터 요만큼이 꾸며주고요. sent는 send 보내다의 과거 분사니까 보내진이라고 해석을 할 거고 via는 전치사거든. 전치사는 뒤에 뭐 오지? 명사 동명사 오지. 그래서 뒤에 우체국이라는 명사가 나온 거야. 얘는 무엇 무엇을 통한이라는 뜻이고. 자, 해석을 해보면 이메일의 탄소 발자국은 우체국을 통해 보내진 그런 메일 편지보다 더 작다. 그러니까 이메일을 보낼 때 사용하는 탄소의 양이 우체국을 통해서 보내진 편지보다는 적다는 얘기야. 하지만 여전히 이것은 4g의 이산화탄소를 야기시키고 그리고 이것은 50g에 달할 수 있대요. 언제? 만일 이 첨부 파일이 크다면. 이렇게 됐지? 자, 여기서 또 중요한 표현이 뭐가 있냐면 as much as A라는 표현이 나오거든. 이거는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A에 달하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도 50g에 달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한 거지.